자, 이것이 엘로드가 휘어지면은 그쪽에 밑에 지반이 깨졌다는 걸 나타냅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좌측부터. 안녕하십니까. 오늘 좋은 산소가 있다 그래서 고려시대 산소라 해서 거기에 가는 도중에 오니까 성육이 잘 되어 있는 노가 있어서 들려봤습니다. 들려봤는데 여기에서 우선 올라가면서 보니까 앞에서 봤을 때 왼쪽인데 여기에 지각들이 두 개가 보이고 벌써 그 다음에 그 가운데 골들이 저래 보이고 하는 거 보니까 성육해놓은 것만큼 정성은 많이 들었지만은 골이 많다는 생각은 합니다. 하는데 어, 일단 한번 올라가서 그래 올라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이 내용이 후부하게 넓게 해서 아주 튼튼하게 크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내용이 내려가다가 한 길이가 한 오십 미터 정도 되네요. 한 오십 미터 계속 내려갑니다. 내려가다가 쭉 내려가고 있는데 여기에서 보시면은 갑자기 내용이 우선으로 틀고 있습니다. 우선으로 틀고 있는데요. 옆에 티 나와 있는 이 부분에 지각이 요도가 달렸죠. 요도가 큰 것이 하나 밀어줍니다. 그래서 용이 여기에서 갑자기 우선으로 우선으로 해서 내려갑니다. 보시면은 우선으로 지각이 도는 것이 원형으로 비슷하게 해서 이렇게 내려갑니다. 여기서부터 우선입니다. 우선으로 내려가는데요. 이것이 용이 크다 보니까 한 삼십 미터 정도 쭉 내려가고 있네요. 경사를 이루면서 내려갑니다. 여기서부터는 경사가 약간 완경사로 바뀝니다. 바뀌면서 여기도 한 오십 미터 정도 쭉 바로 내려가는데, 왼쪽에 보시면은 아쉽게도 용이 왼쪽으로 골을 하나 이루면서 분리가 됩니다. 분리가 돼서 위에서 내려오던 한산으로 내려오던 것이 여기서 분리가 돼 가지고 바로 앞에 있는 재선충 포장해놓은 저쪽으로 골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옆으로 끝을 한쪽 왼쪽 산은 끝을 내게 되고 오른쪽 것이 계속 우선으로 내려갑니다. 내려가다가 여기에 이 지점에서 또 하나 요도가 또 붙었습니다. 붙어가지고 또 돌아가죠. 그래서 원행 상태로 돌아갑니다. 돌아가다가 여기에서는 내용이 자선으로 바뀝니다. 바뀌어가지고 한 이십 미터 또 내려갑니다. 오른쪽에 보시면은 여기에 개울이 하나 생기가 있습니다. 굴체지요. 그래서 여기에서 용이 꺾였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좌측에 보면은 또 하나 요도가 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산이 자선을 하지요. 그래서 이렇게 자선으로 돌아갑니다. 자선으로 돌아가서 내려가는데 이것이 한 십오 미터 정도 내려가네요. 한 십오 미터 정도 내려가다가 다시 또 우측에 이래 보시면은 또 요도가 하나 또 붙었습니다. 요도가 하나 붙어서 용이 붙고 좌측에는 또 개울이 이래 생기죠. 개울이 생기면서 또 우선합니다. 그래서 우선해서 이것이 한 삼십 미터 정도 내려갑니다. 삼십 미터 내려가면서 덩실하게 아주 튼튼하게 내려갑니다. 그래서 쭉 내려가서 여기에서 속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양쪽으로 입과 좌측과 우측에 개울이 지면서 속기를 해서 가죠. 내려가다가 모역을 나타내는 울타리가 있습니다. 이 울타리를 지나서 조금 내려가면은 지금 묘소가 보이는데요. 지금 묘소가 보이는데 현재 이 지점에 또 여기 요도가 또 하나 붙었습니다. 붙어가 밀어가지고 좌선을 하거든요. 좌측에 보시면은 요도가 또 하나 있습니다. 우측에는 개울이 하나 생기죠. 우리가 굴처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것이 여기에서 묘소까지가 입수 일절이 됩니다. 일절이 되는데 이, 이건 산소가, 이 묘소가 명당이 되려 그러면은 우측과 좌측이 뱀이 개구리나 두꺼비를 잡아먹은 것처럼 불룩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왼쪽부터 살펴보면은 왼쪽에 여기가 개울이 돼가지고 있었는데 이것을 허물어 주니까 여기에다가 이 석축으로 이렇게 보완을 해놨습니다. 이 석축으로 보완을 해놔 가지고 위에서 보면 마치 부른 것처럼 보이는데 밑에서 보면 석축을 해서 흙을 모아 가지고 이것이 그래 보이게 되도록 돼가 있습니다. 보이게 돼가 있고요. 우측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개울이 있는 맞은편에 보면은 여기에는 밑에 포장된 도로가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지각이 하나 붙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바로 밑에 또 보면은 여기에 또 석축을 이렇게 싸서 싸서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도 역시 여기가 경사가 많이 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원래의 산은 여기 도토리 나무가 많이 있는 여기서 앞에 있는 망주석이 있는 이쪽 밖으로는 경사가 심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이 기울어져 있죠. 그리고 산이 또 보면은 도로 쪽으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이런 모양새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소는 명당이 되기는 뭔가 좀 부족한 것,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한번 간단하게 엘로드로서 한번 재어보고, 원형이 나오면은 명당이 되지만은 원형이 나오지 않으면은 이게 명당이 아닙니다. 자, 이것이 엘로드가 휘어지면은 그쪽에 밑에 지반이 깨졌다는 걸 나타냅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좌측부터 접니다. 자, 여기서 확 돌게 됩니다. 이거 또 깨, 모의 중간 부분이 깨집니다. 아, 산소의 중간 부분이 깨집니다.
끝부분에 역시 깨지고 있죠. 그러면 앞쪽에 돌아가면서 재기 때문에 앞쪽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깨집니다. 바로 삼분의 일 지점이죠. 여기 중간 부분입니다. 요 끝이거든요. 여기도 깨집니다. 아까와 같은 지점에 저쪽 왼쪽에 마지막 부분하고 여기하고 같이 통합니다. 여기도 돌아가지고 있죠. 깨졌습니다. 중간 부분 역시 깨졌습니다. 처음에 쟀을 때에 저쪽하고 동일하게 또 깨집니다. 그러면 이 수쪽 뒤쪽을 한번 재보죠. 깨집니다. 중간도 깨지고요. 왼쪽에 여기도 깨집니다. 그래서 이것을 전체로 보면은 여기에는 혈이 형성되지 않는 지각이 연약 지반으로 형성되어 있는 우리가 말하는 수맥이 흐르는, 그래서 실제로는 수맥보다는 연, 연약 지반이라 그런 게 맞습니다. 이것이 형성되어 있어서 여기에 명당이라고는 하기는 곤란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 후손들이 듣기가 나쁠 것이어서 좀 조심을 해서 말을 하는데요. 명당이 아닌 것은 맞습니다. 그리고 산세를 보면은 청룡이 잘 쌌습니다. 도로가 나가 있어서 그렇지 청룡이 위에서 내려와 가지고 쭉 돌리가 앞에 앞쪽까지 이렇게 쭉 했는데 앞쪽이 약간 쳐들었습니다. 청룡 끝이 쳐들었고요. 백호는 저 쭉 튀어, 튀어가 있습니다. 우측 부분에 튀어 있고 그 낮게 해와 형성되기 때문에 저렇습니다. 저 푹 꺼졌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서 이 모소를 해서 잘 감아가 들어와서 앞은 청룡 백호가 잘 감아서 잘 조여졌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조산이 저렇게 문필봉으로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형국 자체로서는 이 짜임새는 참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조상님을 모신 것 같습니다. 이런 게, 이런 모양으로 해서 명당도 많이 있지만은 흉당도 많이 있습니다. 입수 일절이 한 오 점 오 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양맥이 십오 도를 돌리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패철상 갑 중심으로 옵니다. 자선으로 돌리면은 음맥이 갑 중심으로 오는데 자선으로 십오 도가 꺾어지면은 양맥 전기가 들어오는 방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선으로 십오 도를 돌리면은 갑 중심으로 옵니다. 그래서 을목갑 파산 이래 됩니다. 그래서 파산절이 됩니다. 그래서 돈을, 돈이 갑자기 확 빠져나가고 있는 그런, 그래서 자선해가 간송, 아, 파산절이 되는데 이 파산절은 아주 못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친척이 아닌 남한테 돈을 많이 떼어가지고 살기가 아주 어려워지는 그런 산소로 보입니다. 지금 패철상 그래야 됩니다.